2025년 2월 11일 화요일 아침 한 8시 45분 됐고요. 서울 시간은 같은 날 11일 화요일 밤 한 10시 45분 됐겠네요. 이번 영상은 제가 한 5, 6주 전에 그 식료품 가게들 있죠. 뭐 grocery mart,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유명한 게 월마트, 코스코 아주 잘 나가고, 이 BJ라고 또 있는데 얘도 잘 나가는데 요즘 요 BJ하고 월마트하고 코스코가 이 올해 들어서 계속 거의 매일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5주 전에 올렸으니까 그 후에 뭐 한 달 좀 넘었지만 오래 지나진 않았지만 얼마나 올랐나. 그리고 또 테슬라, 요 테슬라 좀 많이 갖고 있는데 뭐 테슬라 이런 테크주들은 그동안 어땠는지, 그리고 한국은 뭐 이마트 뭐 이런 회사들이 많이 힘든데 미국 회사들은 이런 그 월마트든 뭐 코스코든 BJ든 한국하고 다르게 한국에서는 뭐 이마트, 뭐 롯데마트 이런 거 뭐 쿠팡이 다 죽인다 그렇게 뭐 생각을 하고 앞으로 생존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얘기들 하는데, 뭐 미국도 10년 전에 그랬습니다. 월마트 이런 거 다 망한다, 아마존이 다 죽인다 이런 얘기가 10년 전에 있었고, 그때도 뭐 넷플릭스가 디즈니 같은 거 다 죽인다. 근데 또 디즈니는 디즈니로 또 쭉 또 지금까지 잘 또 살아나서 쭉쭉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오프라인 이런 식료품 가게들, 그러니까 여기서 오프라인이란 말은 저기 한국에서 만든 콩글리시인데, 이런 회사들은 이런 회사들을 쭉 간다. 그리고 아마존 같은 건 아마존대로 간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뭐 생존 가능성, 앞으로 recession을 몇 번 거치면서 생존 가능성은 이런 BJ, 월마트, 코스코 이런 전통적인 이런 산업이죠. 식료품 산업. 이런 게 저는 여러 번 recession 거치면서 살아날 가능성이 아마존보다 더 크다고 봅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말할 것도 없고 매년 엄청난 돈을 계속 CapEx로 쏟아 부어야 되기 때문에 그 한 번 실수하면은 그 사실은 까딱하면은 한두 방에 갈 수도 있어요. 걔들이 그래서 현금을 엄청나게 쌓아놓고 있는 건데, 좌우지간 BJ, 얘 뭐 BJ 잘 나가죠. 뭐 올린 지 한 5주 전에 올린 건데 그 후에도 많이 올랐고, 그러니까 이거는 한 5주 전에 올린 영상 썸네일인데, 미국 식료품 마트는 이마트, 롯데마트와 다시 잘 나간다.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이 5주 전에 올린 영상인데, 이게 BJ라는 회사는 IPO를 2018년에 해가지고 2018년 6월 29일부로 다 컷오프가 됐어요. 시작점은 요때고, 그래서 코스코 2025년 1월 3일, 그러니까 제가 이 첫 영상 올린 게 한 5주 전이니까 코스코가 수익률이 384%예요. 그러니까 한 5년, 한 6년 반 동안에 수익률이 384%라는 얘기는 주가가 4.84배 올랐다는 얘기죠. 주가가 2배 오르면 수익률이 100%고 주가가 10배 오르면 수익률이 900%니까. 그러니까 코스코 많이 올랐다. 384% 수익률은 5배 올랐다는 얘기죠. 반올림에서. BJ도 수익률이 272%, 월마트 254%. 아마존 2018년 6월부터 2025년 1월 3일까지 아마존 수익률이 164%니까 2.6배 오른 거죠, 주가가. 나스닥 Composite Index 나스닥 지수가 161%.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코 이런 뭐 BJ, 월마트 재미없어 보이고 하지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듯이 그냥 꾸준히 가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 가진 회사들이 사실 장기적으로 더 성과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적게 떨어지기 때문에. Recession 같은 거, 그리고 2025년, 2022년도 1년 동안에 테슬라가 마이너스 한 60, 70% 떨어지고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한 50% 떨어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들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재미없어 보이지만은 적게 변동성이 낮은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꾸준히 간다. 그래서 얘들이 장기적으로 더 성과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S&P 500 지수가 수익률이 118%니까 2배 좀 올랐고, 코스피 5% 올랐어요. 코스피 5% 올랐으니까 마이너스가 아닌 게 어디야? 이마트는 수익률이 마이너스 73%죠. 2018년 6월 29일 날 BJ가 IPO 하고 나서 2025년 1월 3일까지고, 2025년 1월 3일부터 오늘 어제까지, 어제 종가 기준 어제까지, 2월 10일 어제까지 BJ, 제가 아까 얘기했죠. 올해 들어서 BJ, 코스코, 월마트가 거의 매일 신고가라고. BJ가 17% 올랐어요. 자, 한 달 4일 동안, 이게 1월 6일부터 잘렸네. 1월 3일? 오케이. 1월 6일부, 1월 2일로 잘라볼까? 자, 1월 3일부터 칩시다. BJ가 저번 영상 올리고 나서 현재까지 5주 동안에 21%다 수익률이. 여기 파란데 코스코 16%, 월마트 13%. 테슬라 마이너스 15%예요. 테슬라는 여기 계속 떨어졌고, 저 테슬라 되게 많이 갖고 있는데, 저 테슬라를 많이 산 이유는 테슬라가 이게 consumer cyclical sector죠. 그 자동차 회사는 기본적으로 경기에 민감한 consumer sector예요. 여기서도 consumer sector 안에서도 그 테슬라는 automobile 그 sector지 tech sector는 아니다 이거죠. Tech sector가 따로 있죠. Consumer sector가 따로 있고. 그래서 저는 테슬라를 소비재 중에서도 소비재 tech 소비재로 보기 때문에 산 거지 테슬라를 tech 회사라고 보고 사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하튼 간에 뭐 많이 한 이거 BJ, 월마트, 뭐 코스코 막 15% 20%씩 오를 때 5주, 과거 5주 동안에 테슬라 혼자 마이너스 15%다.
자, BJ가 2018년도부터만 주가가 존재해서 걔 빼버리고, 이마트하고 같이 비교를 해봐서 이마트가 2011년 6월 10일 날 상장을 했나 봐요. 그래서 2011년 6월 10일부로 컷오프 해가지고 현재까지 약 14년, 한 13년 한 8개월 동안에 코스코가 수익률이 1767%, 월마트이 680%, 그 나스닥, BJ는 없어요. BJ는 2018년도부터 주가가 존재하니까. 나스닥이 646%, 여기 녹색, S&P 500 지수가 377%. 그러니까 13년 8개월 동안에 코스코 수익률이 1867%라는 얘기는 주가가 거의 만 올리면서 19배 올랐다는 얘기죠. 월마트도 한 8배 올랐다는 얘기고, 이마트는 마이너스 68%, 코스피는 23% 올랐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스닥 중에서도 뭐 또 개별 주식, 테크 주식 보면 많이 오른 것도 있겠지만, 이 코스코, 월마트 같은 거 13년 8개월 동안에 뭐 7배, 8배 오르고 18배 오르고 했으면은 그렇다고 이 회사가 변동성이 테크 주식만큼 큰 것도 아니고, 또 금리 올랐다고 확 폭락하는 것도 아니고, 또 무슨 뭐 어떤 쇼크가 생겼을 때 한 2주 전에 중국 뭐 딥시크 그거 센세이션 잠깐 그 바람 불 때 엔비디아 뭐 18% 떨어지고 브로드컴 같은 거 하루에 막 17% 떨어지고 그랬잖아요. 얘들은 그냥 쭉 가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얘들이 뭐 더 이제 장기 성과가 좋은 경우가 많다. 그건 제가 다른 사례를 여러 번 뭐 보여줬죠. 다른 영상에서 옛날부터. 자, 그러면은 조금 더 과거로 돌아가서 이마트 뺐어요. 이마트는 2011년부터 주가가 존재해서. 그래서 코스코, 월마트, 나스닥, S&P 500, 코스피를 비교를 해봤는데 1996년도부터 코스코가 언제 한국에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1996년도에는 없었겠죠. 여하튼 1996 코스코가 상장을 한 게 아니다. 코스코 상장한 거는 86년도인데 코스피 주가가 96년도부터 존재하네요. 이 야후 파이낸스에. 그래서 거기서 컷오프 했는데 약 30년 지났죠. 약 30년 동안에 코스피가 3.66배, 3.7배 올랐다. 뭐 30년 동안 3.7배 올랐으면 뭐 안 오른 것보다 나은 거지. 코스코는 135배 올랐어요. 30여 년 동안에. 월마트 41배 올랐고, 오렌지색. 나스닥 지수는 15배 올랐다. 녹색. S&P 500 지수는 8.3배. S&P 500이 뭐 한 7, 8%, 연 평균 한 7, 8% 오르니까, 물론 어떤 기간, 어떤 해에는 뭐 15% 이렇게 뭐 30%, 40% 오를 수도 있고, 어떤 해는 뭐 마이너스 25%인 경우도 있고.
뭐 S&P 500이 대충 10년에 한 2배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30년이니까 2의 8승, 2의 3승 하면 8배죠. 2의 3승 하면 8배. 그러니까 1년에 한 평균 7, 8% 오른다고 치면 10년에 2배 되는 거니까 30년 지났으니까 2의 3승은 8배다. 그래서 8배 올랐고 나스닥이 15배. 괜찮죠, 코스코? 그래서 저는 뭐 아무리 무슨 뭐 머신 러닝, 뭐 AI, 뭐 딥식 뭐 다 좋고 뭐 생선, 고기, 야채, 과일 이런 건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서 만져보고 사고 싶지, 사실 뭐 아마존 이런 걸로 고기, 특히 생선 같은 거, 야채도 막 그렇고 계속 배달해 먹는 게 사실 쉽진 않죠. 또 이제 가서 사람들하고 부대끼면서 쇼핑하고 하는 또 그 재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뭐 코스코 뭐 이런 회사가 월마트도 그렇고 BJ도 그렇고 아마존 뭐 이런 그 온라인 뭐 이커머스 뭐 그런 딜리버리 뭐 전문 회사들한테 밀린다. 그 얘기는 이미 10년 전부터 있었지만 그거는 틀린 걸로 증명이 됐어요. 자, 미국은 이렇게 그냥 이런 우리가 볼 때는 성장성 없어 보이고 재미없어 보이는 이런 회사들이 꾸준히 오래 가서 결국에는 장기 성과로 봤을 때는 승자가 되는 사례가 상당히 많다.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 시장 안에서 한국의 어떤 경제 환경 안에서 통하는, 거기서만 통할 만한 한국만의 어떤 독특한 그런 idiosyncratic한 그런 마인드셋이나 그런 전망이 미국에서는 안 통한다. 예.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또 재미를 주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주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